오늘은 사람이 죽기 직전 삼십 초 동안 느끼는 현상 아홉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양에서 가장 널리 알려진 요가 스승 중 한 분인 파라마한사 요가난다의 지혜가 담겨 있는 카르마와 환생과 함께 하겠습니다. 보통 사람은 죽음이 다가올 때 대체로 몸이 마비되는 것을 느낀다. 발이 마비되면 그게 자기 발인 줄 알면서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다. 마찬가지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에 임박해 온몸이 마비되거나 아니면 신경과 근육 그리고 심장, 폐, 횡격막을 포함한 내장기관들이 점차 마비되는 것을 느낀다. 죽어가는 사람은 처음에 손발과 근육의 감각이 둔해지는 것을 안다. 심장이 답답해지면서 숨이 막혀온다. 심장이 없으면 폐가 기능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숨이 막히는 것을 느낌과 동시에 이, 삼 초쯤 심한 통증으로 괴로워하다가 곧장 죽음에 대한 공포에 사로잡힌다. 그 이유는 사람의 영혼이 여러 번 환생을 거듭하면서 낡은 몸으로부터 어린아이 몸으로 건너가는 경험을 피할 수 없는데 그때마다 숨이 막혔던 것이 기억나기 때문이다. 바로 그 고통에 대한 기억이 죽음을 무서워하게 만드는 것이다. 죽어가는 사람의 육체적 심리적 상태. 보통 사람은 죽으면서 다음과 같은 느낌을 받는다. 첫째, 손발, 근육, 심장, 폐, 그리고 횡격막이 차츰 둔해진다. 둘째, 손발과 근육의 둔함이 확장되고 슬픔, 무기력, 살고자 하는 욕망이 마음속에 들어온다. 셋째, 둔한 감각이 심장에까지 미치면서 통증과 질식으로 죽음에 대한 공포가 생긴다. 넷째, 질식으로 통증을 느낌과 동시에 숨을 다시 회복하려는 내면의 사투가 벌어진다. 이때 자기가 평생 지은 선한 행동과 악한 행동들이 함축된 파노라마로 펼쳐진다. 이 정신적 자기 반성에서 다음 생에 어떤 모습으로 태어날 것인지를 결정짓는 성향이 만들어진다. 다섯째, 촉각, 미각, 후각, 시각, 청각이 차례로 사라진다. 사람의 의식을 마지막으로 떠나는 감각이 청각이다. 죽어가는 사람에게 들리는 자리에서 다 끝났어, 곧 죽을 거야 라고 말하는 일이 현명하지 못한 까닭이 여기에 있다. 남매인 두 제자가 함께 경험한 일이다. 누이가 방에서 남동생과 의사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마지막 숨을 거두고 있었다. 동생이 잠시 방을 나간 사이에 의사들이 말했다. 다 끝났군. 맥박이 멈췄어. 그러자 그녀의 몸에 경련이 일었고 이내 숨이 멎었다. 그때 동생이 방으로 들어와서는 사람들을 밖으로 내보내고 누이를 부르며 소리쳤다. 누나, 선생님이 그러셨어. 누나가 살아날 거라고. 정신 차려. 얼마 후 그녀의 맥이 돌아왔고 다시 숨을 쉬더니 일어나 앉아서 자기가 겪은 일을 말하기 시작했다. 온몸이 마비되었어요. 그래도 동생이 밖으로 나가는 소리는 들었지요. 몸속에 생기를 모아보려고 애쓰는데 의사들이 다 끝났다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자 살겠다는 의욕이 사라지면서 근육과 내장기관들이 무기력해지고 머리에 번갯불 같은 것이 번쩍이다가 이내 사방이 캄캄해졌어요. 바로 그때 동생이 돌아오는 소리가 들렸고 걔가 나를 깨우며 정신 차리라고 소리치자 살겠다는 의욕이 되살아난 겁니다. 죽어가는 사람이 마지막으로 하는 생각은 평소 습관을 따르게 마련인데 그것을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무겁게 짓누르는 것은 결코 바람직한 일이 아니다. 죽어가는 사람에게 어떤 말도 하지 말거나 혹시 그가 용감한 사람이어서 죽기를 원한다면 이렇게 속삭여 주어라. 괴로운 인생의 현관을 나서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들어가세요. 여섯째, 보통 사람은 질식을 경험하고 나서 몸이 가벼워지고 호흡과 통증이 함께 사라지는 것을 스스로 알게 된다. 일곱째, 그런 다음 죽은 사람의 영혼은 평소에 깊은 잠을 잘 때보다 훨씬 깊고 즐거운 수면 상태로 들어간다. 여덟째, 지극히 평안하고 어두운 터널을 지나 위로 솟구쳐 오르는 느낌을 경험한다. 아홉째, 간혹 목을 매달리거나 전기 의자에 앉거나 총에 맞거나 사고를 당해 갑작스럽게 죽을 때는 아무런 육신의 통증도 경험하지 않는다. 죽음의 고통은 순전히 정신적인 것인데 그때 더 이상 자기 몸으로 숨을 쉬거나 다시 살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죽으면서 몸을 완전히 떠나온 것을 영혼이 깨치면 다시 안정을 회복한다. 선한 사람이 갑작스럽게 살해당하면 죽음에 수반되는 정신적 괴로움을 거의 겪지 않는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람이 죽기 직전 삼십 초 동안 느끼게 되는 아홉 가지 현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